안녕하세요. 피지탈 아티스트 로니 작가입니다. 아트테크TV 방송은 아트와 테크놀로지 융합에 도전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대화하는 방송입니다. 아티스트, IT 전문가, 전문 분야에서 노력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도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성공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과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많은 영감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NFT 현명한 투자자의 저자이신 김동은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을 만나게 돼서 얼마나 영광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직접 서점에 가서 제 돈 주고 사서 이 NFT 현명한 투자자를 책을 정독을 했었는데요. 단숨에 읽었었거든요. 너무 재미나게 봤었는데, 그것을 보면서 김동은 작가님은 어떤 분일까 되게 궁금했어요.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제작사 대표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 기획자로 이제 이력을 시작했고요. 이제 다양한 게임들이라든가 이런 걸 만드는 과정에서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게 뭘까, 뭐 이런 고민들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미지의 세계를 만들고 가는 것에 대한 것들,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집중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 그러다가 게임이 게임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세상이 게임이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대중문화와 함께 호흡해야 된다. 그 중심에는 세계관이라는 것이 있을 것이다. 이 관념을 가지고 세계관을 만들고 쇼 엔터테인먼트라든가 영화 관계자분들이랑 함께 게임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이제 하이브의 이제 세계관 라이브러리 파트장으로 들어가서 세계관에 대해서 좀 더 주력을 하던 중에 메타버스 그리고 NFT라는 걸 만나면서 여기라면은 어떤 보조적인 입장이 아니라 세계관 자체가 컨셉이 돼서 작가들과 함께 모티브를 공유하고 세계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구조를 만들 수 있겠다.
네. 네.
그런 취지에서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렇군요. 들으면서 생각을 했는데 세계관 작가는 그러면은 어떤 글을 쓰나요?
지금까지 보통 세계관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유명한 작품이 탄생하면 그 스핀오프라든가 속편이라든가 이런 걸 만드는 과정에서 만들어졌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요즘은 글로 만들어진, 예를 들어서 해리포터 같은 소설이 이제 뜨면 그걸 이제 그림으로 그리거나 뭐 만화를 만들거나 영화를 만드는 과정에서 시각화를 하면서 이제 글로만 묘사됐던 뭐 호그와트 성이라든가 기차라든가 이런 것들을 작중의 고증을 맞추는 작업, 이 과정에서 이제 세계관이 나오게 됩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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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원래 의도는 이 작품의 스토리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웹툰이나 웹소설이나 이제 transmedia라고 부르는 복합적인 부분으로 사용을 하는 과정에서 그 기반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만드는 설정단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그 뒤에는 이게 발전하면서 어떤 철학을 담는다던가 메시지를 담는다던가 아니면 작가가 이 세계를 그려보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작가의 화풍을 통해서 시각화하거나 하는 식으로 세계관이 사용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제 인위적으로 세계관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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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 남들이 생각했을 때에는 그 국내 최초라고 표현해도 되고 또 세계 최초라고 <laughs> 표현해도 되나요? 굉장히 유명한 세계관을 쓰면서 그 김동은 대표님의 그 명성도 좀 널리 알려지게 됐는데 그런 경험들이 지금 하시는 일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세계관 제작자라는 직업의 형태로 이걸 기술적으로 접근한 뭐 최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냥 타이밍과 시기와 우연히 잘 맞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세계를 만들려는 목적이 있었고 그게 그 전까지는 직업으로서 작용하지 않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라고 스스로 선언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원래 세계관은 게임 시나리오 쪽을 작업하시는 이제 게임 시나리오 작가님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배경 설정을 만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다 하실 수 있는 일들이고 해 오셨거든요.
네.
뭐 이제 뭐 속칭 얘기하는 천족과 마족이 만난다든가 이런 것들 말이죠.
네.
하지만 그 전에는 이런 작업들을 작가가 그냥 다 했습니다. 같이.
음,
만화 작가가 이제 세계에 어떤 질서가 있는지 스스로 만들고 작가님들이 직접 자기 세계를 만들었지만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소설이 만화가 되고 웹툰, 그러니까 만화가 드라마가 되고 영화가 되고 게임이 되고 이렇게 transformation을 하는 과정에서 작가의 상상만으로 이제 부족한 일이 벌어지고 거기에 이제 전문가가 붙어서 세계관을 만들어내는 작업들이 필요해지는 거죠.
네. 음, 음,
거기에 이제 메타버스라는 시류를 만나면서 기업이라든가 어떤 단체라든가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남이 사용해서 세계를 넓혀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좀 더 객관화된 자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냥 작품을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그게 장소에 대한 것, 사물에 대한 것, 인물에 대한 것, 또 새로운 추가 요소가 잘 어울리느냐, 이런 것들을 판단해 줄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내는 작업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걸 culture technology라는 이름으로 기술적으로 접근했던 거죠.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작가의 부속적인 작업이든가, 글을 쓰려면 당연히 설정 작가가 해야지, 이런 느낌이었던가, 아니면은 속칭 덕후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어떤 자기 취미생활 정도의 느낌으로서 기술적인 접근이 어려웠는데, 그걸 이제 NFT scene이라든가 이제 다양한 콘텐츠 컨셉들이 개발되는 과정과 맞물려서 세계관 제작이라는 형태로 접근하고 그걸 이제 하나의 직업으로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방금 얘기하신 이런 뭐 덕후 팬덤을 이제 형성을 하셨는데 그거와 관련돼서 어떤 방법이 있었는지 또 어떻게 활동을 하고 계신지 좀 알려주세요.
지금부터 이제 메타버스 시대라고 부르는 세계는 가상, 지금은 이제 편의상 가상세계, 가상화폐, 가상 캐릭터라고 부르고 있지만 가상이란 단어 자체가 현실을 기반으로 한 현실적이지 않다라는 의미를 띠고 있는 과도기적 표현인 거죠, 그게.
네. 네. 음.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상 사귄 실제로 얼굴을 못 본 SNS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다른 분들도 그건 이제 점점 마찬가지일 겁니다.
음.
나이가 어린 친구들일수록. 그럼 이걸 가상의 친구라고 부를 수 있느냐.
음.
우리의 생활 자체가 그냥 단순한 온라인을 넘어서 소셜 미디어, 그러니까 디지털 소셜 사회 안에서 인간관계, 사회관계가 구축되고 있는데 이 사회관계를 언제까지 댓글 달고 짤방 올리고 하는 수준의 20년 전 웹에 멈춘 상태로 갈 것이냐.
음.
이 단계가 한 칸 더 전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갈 때는 새로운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캐릭터가 필요한 법인데 우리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이 이제 내 본체, 그러니까 육체라고 부르는 저의 몸과 언제나 옛날에는 합쳐져 있었습니다만 제가 교회에 나가서 장소와 옷과 태도를 바꾸면 회사 나가면은 직장인으로서, 학교에 나가면 학생이나 교사, 집에 있을 때는 형제자매 내지는 부모님의 자녀, 이런 식으로 내 육체가 모든 역할을 다 했다면 온라인 생활을 우리가 열심히 해오고 있고 소비도 온라인에서 하고 친구도 온라인에서 영화도 <laughs> 온라인에서 모든 걸 온라인에서 소비하기 시작하고 거기에 캐릭터가 만들어져 버리는 겁니다, 이제.
네. 음. 음. 네네네. 음.
그럼 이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사회관계가 형성된다면 사람들은 내 캐릭터와 비슷한 사람만을 만나려 할 것이다. 예를 들어서 현실에 있을 때는 뭐 아이를 갖고 계신 분이면 맘카페 회원으로 가입해서 활동하고 자동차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현실 기반으로 이루어졌다면 이제 온전하게 그 역할만을 가진 캐릭터가 탄생하게 됩니다.
를 만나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으로는 아이돌을 좋아하는 트위터 계정은 내 것이긴 하지만 철저하게 나를 비밀로 하고 아이돌을 좋아하는 사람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기업 입장에서도 20대 어느 지방의 남성 혹은 여성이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이들을 타켓으로 마케팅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고양이를 좋아하는 캐릭터에게 마케팅을 하면 된다. 그렇게 해서
생각의 전환이 그렇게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럼 고객이 우리가 상대해야 되는 고객이 바뀌는 겁니다, 이제.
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인식해야 되는 건 우리는 항상 사람을 인식하는 데 익숙해져 있지 않습니까?
네.
40대 남성이 돈을 가장 많이 어떤 부분에 지출하고 이런 식으로 현실의 사람만을 사람으로 취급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그 위의 단계가 가상으로 존재하고 그를 인격체로 대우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좀 놀라운 얘기를 하셔서 네, 감동받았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네.
그 중심에는 그 증거가 펭수가 있는 거죠. 옛날에 우리는 펭수 같은 걸 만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을 연상을 했고 만약에 펭수를 아침마당 같은 데 부른다면 그 안에 있는 사람이 나왔겠죠.
네, 맞습니다. 네.
양복 입고.
네.
근데 지금 분위기라면 당연히 펭수가 나오겠죠.
그쵸.
안에 있는 사람이 나오면 오히려 화를 낼 겁니다.
달라졌어요. 네.
이거는 펭수를 하나의 캐릭터로 인정했다. 그 정도의 감수성을 갖고 있다, 우리는.
네.
그럼 나의 부캐를 만나도 아까 얘기했던 오타쿠, 오덕들끼리는 본캐라고 부르는 사람을 알게 돼도 아는 척하지 않는 게 예의다.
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요? 네.
예. 이 캐릭터는 이 캐릭터로 대우한다.
네.
예. 그렇다면 이 사회가 이제부터 가상사회를 만드는 곳의 주역은 인간인 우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부캐들이 고양이를 좋아하는 부캐, 아이돌을 좋아하는 부캐, 그림을 그리는 부캐들이 온라인 사회에서 캐릭터로서 활동하고 인격체로서 생산활동, 교류, 친구, 단체를 맺게 될 거다.
아.
이게 이제 메타버스에서 바라보는 세상인 거죠. 세계관은 이제 여기서 어떤 역할을 끼치느냐.
네.
세계관 이전의 컨셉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같은 취미를 가진 공통점을 갖고 있다라는 시작이 필요한데 현실에서는 내가 낚시를 좋아한다거나 골프를 좋아한다거나 내 본캐에 대한 얘기지만 가상으로 가면 그게 없어지거든요.
네.
그러면은 같은 예술품을 좋아하는 사람, 이런 게 먼저 시작되는 거예요. 내 취향이라는 걸 딱 드러내기 좋은 형태.
음.
그래서 NFT 아트도 이제 발달하기 시작하는 거고, Generative art, PFP라고 부르는 프로필 사진으로 쓰는 NFT도 내가 이 취향이기 때문에 이 프로필을 갖고 있는 캐릭터들은 나랑 비슷한 과다 라는 신분과 소속을 나타내는 구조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이거에서 한 칸 더 나간 게 이제 세계관이 되는 거죠.
음.
철학과 질서라든가 무언가를 받아들이는 느낌, 동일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거, 우리는 함께 위로받아야 된다라든가, 이 너머에는 더 큰 시대적 과업이 있습니다.
네.
현실에서는 옛날엔 동네에 묶여서 공동체를 이뤘는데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점점 희박해지고 있는 거죠. 동네 사람이라든가 이웃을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위협이라든가 개인 정보에 대한 보호라든가. 그래서 온라인 활동은 더 많아지고 있는데 이 안에서 부캐들이 어디선가 세상 어딘가에는 나와 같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 말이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요즘
그러면은 가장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어떤 그 본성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 전에는 그런 사람들이 누군가를 만나는 게 되게 힘들었죠.
네. 네.
왜냐하면 동네에 하나밖에 없는 바보형. <laughs> 근데 인터넷의 세계로 나갔더니 지금 뻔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대로 동일한 취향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
음.
근데 이게 이제 게시판 형태에서 벗어나서 사회성을 가지고 메타성이라 부르는 현실과 연결된 경제 구조를 가질 준비가 돼가고 있다.
네. 음.
옛날에 부캐는 소비만 했습니다. 팬덤으로서 뭐 돈을 쓰기만 하는 존재였던 거죠. 그냥 소비 성향을 나타낼 뿐이었으니까. 하지만 이제 메타버스라는 가상세계의 발달로 같은 취향과 테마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를 위한 콘텐츠들을 서로 만들어내고 서로 소비하고 그 과정에서 블록체인이라든가 코인이라든가 NFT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술적 기반을 만들어줌으로써 가상사회가 지금은 차곡차곡 만들어져 간다고 봐야 됩니다.
새로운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현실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구에 살고 있는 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커뮤니티에서 인사이트를 인정받고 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고 창작물을 내고 그걸 판매하고 소득을 얻고 본캐가 그걸 가져다 쓰고 <laughs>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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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려면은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를 확인하는 수단이자 감정을 일치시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음.
그게 이제 세계관이라는 게 거기에 사용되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니까 조금 막연했던 세계관, 또 글로 읽었던 세계관보다는 확실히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아우, 상세 설명을 들으니까 좋은데요. 그런 커뮤니티 중에서 가장 가치 있는 커뮤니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가치라는 단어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요.
사실 그 부분이 해답이기도 하죠.
네.
가치가 뭐냐?
아,
예를 들어서 어디선가에서 정가를 정해주는 거냐, 아니면 이 커뮤니티가 매출이 높은 게 가치인 거냐.
네.
그 이전의 가치는 가상세계, 메타버스에서부터 이제 굉장히 뚜렷해지는 것들인데, 가상은 누군가의 가치 부여를 필요로 합니다.
음, 네. 음,
NFT 아트는 그 점이 굉장히 잘 맞아 있는데, 예술품이라는 것 자체가 누군가의 가치 부여가 시작되는 겁니다.
음,
단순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미술시장에 가면은 이게 비싸게 팔린대.
네.
이게 타인의 가치에 의존하는 시세 중심의 사고인 거고,
시세 중심, 네.
이 그림은 내 마음에 너무나 들기 때문에 사야 되겠어.
음,
근데 저 사람도 사겠대. 그러면은 저 사람보다 나는 더 많은 돈을 내고 이 그림을 사야 될 가치가 있다라고 믿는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음,
가치가 있는 커뮤니티라는 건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이 순수 가치 부여자가 몇 퍼센트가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작가를 중심으로 커뮤니티가 만들어졌다면 이 작가의 작품은 가치가 있다라고 믿는 1차 가치 부여자가 있고요. 이 사람들이 사주기 때문에 가치가 있으니까 사둘 수 있다라는 2차가 생기는 거죠.
음.
최근 이제 과열돼서 이제 NFT나 뭐 블록체인이나 코인이 버블이다, 뭐 이런 구조는 되게 단순합니다. 이 사람들이 사줄까봐 사줄까봐 사는 사람이 사줄까봐 사주는.
아, 네네.
왜냐하면은 들어온 사람이 이 본질적 가치를 부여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비싸게 사줄 테니까 지금 산다라는 개념은 가치 부여가 안 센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는 절벽을 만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음, 음.
붕괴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이때 이 커뮤니티를 단단하게 지켜주는 건 이 작가 작품을 사면, 이 NFT를 사면 수십 배 오를 거라고 기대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 NFT는 나의 감성으로 가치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의 크기와 단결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음,
이런 비유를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메타버스라든가 NFT 블록체인을 통해서 국가 경제라든가 이런 커뮤니티성을 복제해서 개인이나 소규모 그룹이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부터. 화폐 시스템이라는 거, 코인 말이죠.
네.
이런 시스템, 스왑이라든가 유동성이라든가 재고량이라든가 이런 고민은 원래 일반 커뮤니티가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음,
국가나 하는 거였죠. 근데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 개인도 그런 걸 할 수 있게 된 거죠. 소규모 집단도.
음, 네.
그러면 가치 있는 커뮤니티는 결국 이 커뮤니티가 스스로를 얼마나 믿고 있느냐에 달린 겁니다.
음,
우리나라가 IMF 때 금모으기 운동 등을 하면서 이제 일치 단결해갖고는 그 IMF를 돌파했는데, 만약에 금모으기 운동이 아니라 달러 사대기 운동이 벌어지고 서로 저마다 한국의 것을 팔아대고 외국 것을 사들여대는 경쟁이 붙었다면 우리나라는 파산했을 겁니다.
음.
정말로 커뮤니티가 강하다라는 거, 뭐 의병이 일어난다는 거, 우리나라 역사 속에 살아있는 것, 이것들은 자기가 속한 이 커뮤니티, 국가라는 커뮤니티가 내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거나 우리 모두의 공통적 가치가 있다고 믿음을 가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음.
실제로 가치 있는 커뮤니티는 일단 그 순수 가치에 자신의 가치를 부여한 사람들의 1번 코어가 되는 거고요. 그 주변에는 이제부터는 다양성이라는 겁니다. 커뮤니티는 부자 한 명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돈 가진 사람이 와서 작품을 다 사면 그게 커뮤니티냐.
네. 네.
그게 아니라 방금은 1차, 2차, 3차가 있다 그랬지만 이걸 좋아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서로 다양성을 가지고, 저는 이걸 대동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크게 같지만 서로 이견이 있어서 달라져 있는.
다르죠. 네. 좀 다르다.
가령 가수를 노래가 좋아서 아니면은 얼굴이 <laughs> 멋있어서 목소리가 좋아서 하는 게 귀여워서 옛날부터 좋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가 인기 투표가 벌어지면 모두 함께 투표하러 가는, 이게 대동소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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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굳이 너와 내 해석이 다르니 우리는 싸워야 된다라든가 갈라져야 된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다양성이 이제 경제를 만드는 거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 글을 쓰는 사람, 음악을 만나는 사람들이 이 동일한 컨셉을 좋아하는 커뮤니티 내에서 서로를 믿고 동일한 콜라보레이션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같이 작품을 만들고 연대하는, 이게 가치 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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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FEWK라는 세계관에 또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작가들과의 그 그룹 전시도 있잖아요.
네.
그런 작가들과의 어떤 관계라던가 이 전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세요.
세계관을 만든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스토리를 쓴다 이렇게.
네.
근데 스토리라는 거는 어떤 세계의 한 인물의 타임라인, 일대기 같은 것이고, 제가 그걸 작가로서 자기적으로 쓰면 관객이 그걸 읽죠 그냥.
음.
근데 세계관은 그거보다 좀 더 넓게 가서 무려 이름이 세계관씩이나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이 세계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공간을 만드는 게 우선이다 보니, 그리고 제가 세계관 제작자로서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세계관을 만들어드린 일도 하지만, 이제 그러려면은 세계관을 어떻게 만드는 것이 나은가라는 실증적인 사례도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스스로 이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세계관 NFT라는 걸 발행을 하고 완판을 하고, 그리고 그 세계관 NFT들 하나하나마다 작가님들이 이 세계관의 이 모티브가 마음에 드니 이걸 나의 화풍으로 풀어내고 싶다라는 분들이 모이시고, 그분들 65명의 작가님들 75개의 작품으로 이제 FEWK 콜라보레이션 전시회라는 걸 열게 됐습니다.
음.
여기서도 계속해서 FEWK라는 세계관이 매력적이냐, 얼마나 글을 잘 썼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세계관이 갖고 있는 키워드와 요소들에 공감을 하신 분들이 이걸 시각적으로 해석하고 싶은 욕구를 느끼셨다는 거죠.
시각적인 해석의 욕구. 네.
근데 이건 예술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해오셨던 겁니다. 제가 감히 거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수많은 성화들, 성경에 나오는 어떤 장면들을 자신의 화풍으로 그려내고 싶어 했던 이 열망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을 조각하고 싶었던 예술가들이라든가, 그 어떤 다른 세계에 있는 무언가를 현실에 있는 물건으로 재현하려고 한 것들, 이런 활동들이 이제 예술로서 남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음. 네.
그게 단순히 예술과 신화는 위대한 존재라서 우리에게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가 아니라 우리는 굉장히 가까운 함께 만들어가는 신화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흥미있는 얘기를 보면 그럼 나는 사진 아트를 할 수 있으니까 사진 아트로 이걸 표현해 볼게.
음.
그리고 나는 유화를 그리니까 이걸 유화로 그림 그려서 표현해 볼게.
음.
효효 작가님이라는 분은 나는 양모 펠트로 아트를 하니까 양모 펠트로 이걸 표현해 볼래.
음.
이런 식의 욕구들이 모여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작가님들이 창작력을 동일한 주제로 발휘함으로써 대동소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수도 있고, 같으면서도 다른, 우리는 함께 있으면서도 서로 간의 차별성을 갖고 있는 다양성의 커뮤니티의 즐거움을 누리시는 거죠.
네. 음. 음. 커뮤니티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다. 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또 이어서 그 똑 세계관에 대한 또 전시도 계획하고 계신가요?
똑은 FEWK랑 좀 다른 FEWK 세계관 안에 소속돼 있으면서도 어린이 버전이라고 부르는데, 한국의 이제 전통 떡의 디자인으로 어린이를 보호하는 요정들을 만든 겁니다.
음. 음. 네. 아, 요정들이 나오는 거군요. 네.
느낌으로는 이제 포켓몬 비슷할 수도 있고요.
네.
예, 포켓몬도 어린 아이들이 이제 작은 동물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서로 돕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고, 이 세계 FEWK는 사이버펑크라는 장르고 되게 암울하고도 어두운 면을 다루고 있지만, 이 똑이라고 부르는 장르는 이 안에서도 밝고 화창한 어린아이들의 이제 동심의 세계를 다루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림도 귀엽고 캐릭터도 예쁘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두 번째 세트인 어린이 PFP라는 NFT가 SK에서 하는 이제 타포트.io, 예, 거기에 이제 출품이 돼 있고요.
네.
지금은 이제 그쪽에 주력을 하면서 콜라보 쪽에 이제 작가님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자칫하면은 상업성으로 비춰질 수도 있고, 네.
네.
그리고 서로 교감도 필요하고 정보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차곡차곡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메타버스 시대에 이렇게 글로벌한 그 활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NFT 아티스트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드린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죠. 글로벌이 뭐냐?
네.
아까부터 자꾸 역설적인 질문을 드리는데, 글로벌은 실물 세계의 지형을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의 사고를 차라리 트위터라든가 이런 식으로 SNS 중심으로 사고를 펼쳐나가는 게 더 유리할 것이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발을 딛고 활동하고 커뮤니티, 사람을 만나는 세계가 어디냐라는 걸 먼저 인식하자는 거죠.
음.
내 작품이 영국에서 팔리면 위대한 거고, 프랑스에서 팔리면 위대한 거고, 한국에서 팔리면 별거 아닌 거냐. 그런 경계가 사실 없거든요.
음.
필요한 거는 언어라는 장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언어라는 장벽을 넘기 위해서 이제 보통 작가님들이 될 수 있으면 자기의 작품들을 영어로 소개하는 습관. 왜냐면은 내가 유창하게 영어로 말을 못한다 할지라도 어떤 문장, 이건 내 작품을, 내 세계를 소개하는 문장을 만들고 그걸 영어로 잘 다듬는 작업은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다국어, 다른 세계의 분들이 내 걸 읽기 위해서.
음. 음.
왜냐면은 그림이라는 건 결국 만국 공통어입니다. 보는 순간 알거든요.
네. 네.
단지 그 안에 있는 숨은 키워드나 메시지 이런 것들만 알게 하면 되니까.
음.
그래서 자기 작품에 대한 걸 다른 분들이 보고 코멘트를 볼 수 있게만 준비해 놓으면은 그 다음 글로벌 부분은 커뮤니티와 함께 알아서 전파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취향에 맞는 사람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게 자연스럽게 글로벌이 되는 거죠.
같이 확산되면서 자연스럽게. 네.
우리가 NFT를 잘못하면 상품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본질은 물론 이걸 팔고 그 반대급부가 되는 이제 암호 자산이라든가 이런 걸 받긴 하지만,
네.
우리는 이제 제품을 판매한다는 어떤 기존의 이제 사업이랄까요?
음.
그런 판매 방식을 쓰지만, 이것을 산다라는 것은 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하는 세계관에 내가 가치를 느끼고 동의했다는 선언 같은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 NFT를 많이 팔았습니다가 아니라 아, 이 사람들이 이 NFT에 이 정도의 가치를 느끼고 들어오는 사람이 생겼다. 그래서 커뮤니티가 늘어나고 강화됐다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음,
그런 의미에서는 완판이라는 게 반드시 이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그 과정에서는 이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의 집행이라든가 세계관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한 부분, 예를 들어서 이제 커뮤니티의 뭐 자선 활동이라든가 뭐 오프라인 모임이라든가 이런 것들.
음,
그러니까는 결국 이 NFT로 벌어들이는 돈이라는 것은 결국 이 커뮤니티와 NFT의 세계관을 강화시키기 위한 투자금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 NFT를 보유하신 분들이 이 커뮤니티의 가치를 부여한 걸 후회하지 않도록 모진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 앞선 생각과 그것을 또 활동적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또 펼치시고 있는데 그 뒤에는 모진 노력이 <laughs> 병행됐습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이 겸손함까지 갖추신 이 NFT 현명한 투자자의 저자이신 김동은 대표님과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굉장히 좋은 정보도 있었고 또 감흥을 받을 수 있는 표현도 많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 됐었습니다. 이 좋은 얘기 함께 나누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